네. 백이. 그러니까 이게, 이게 회원님의 그 추진력에 대한 그 힘이에요. 에이. 에이. 동영상 한번 찍어볼게요. 일단 역시 그 아직 경력이 얼마 안 되셔서 지금 하체가 많이 열려요.
네.
근데 처음 치고는 중심 이동랑 공이 때리는 거는 좀 나쁘지 않아요.
네. 네.
그런데 가장 안 되는 게 지금 왼쪽 다리가 오픈이 조금 많이 돼 있고 지금 손에서 공이 떠나기 전인데 떠나기 직전인데 뒷다리 미리 떨어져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아직 하체 기능이 많이 약해요.
아, 네.
그러니까 하체 기능 조금씩 잡아주면서 자꾸 회전에 의한 수령이 나오게끔 그렇게 연습을 하실 거예요. 회원님 지금 이 정도 던지는 거 몇 나온지 한번 재볼게요.
근데 지금 회전이 좀 약해. 오픈이 너무 들어가잖아. 팔만 내려.
팔십팔!
아무것도 안 하고.
네, 회전에 의해서 회전 천천히 넣어보세요. 그렇지. 요 회전에 의해서 그 다음 팔이 나오게끔 만들 거예요. 가동 범위도 좋, 좋으셔가지고 지금 가능성이 아주 좋아요 지금.
네. 어, 예, 감사합니다.
네, 힘 빼보세요, 힘 빼보세요. 어. 오케이. 가동 범위도 괜찮아가지고 여기서 인위적으로 가슴을 벌리려 하지 마세요.
아, 이거 고정시켜 놓고.
아셨죠? 네.
네.
던질 때 보면은 회원님이 포수 쪽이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약간 던질 때 보면은 조금 아쉬운 게 그냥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게 아니고 측면에서 완벽히 잡힌 상태에서 여기서 이 회전력으로 그 다음에 스로잉을 빼낼 거예요. 그러니까 팔은 자꾸 쓴다는 개념을 버려야 돼요. 여기서 몸 정면으로 열어보세요. 팔 쓰지 말고. 더, 더 돌려서. 더 뒷다리 돌려서. 예. 팔이, 팔 안 써도 지금 여기까지 나오잖아요. 그쵸? 근데 팔을 좀 쓴다는 느낌을 주면은 더 빨리 딸려 나와요, 이게. 그래서 얘는 그냥 잡히는 역할이 돼요. 뒤에 잡히는 역할이. 그래서 지금, 지금 단계에서는 너무 인위적으로 잡으려고 하면 안 되고 인위적으로 벌리려고 하면 안 돼요. 안 좋은 동작들이, 잡동작이 많이 생기게 돼가지고 지금은 퉁 떨궜으면은 올려다 놨다가 그렇지, 여기 회전 일으키고 그리고 팔. 그리고 항상 던질 때는 여기에 무언가 내 상체가 잡혀 있어가지고 이 넘겨주는 역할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하체 체중 이동이 되면서 넘겨주는 역할이 돼야 돼요. 그냥 여기서 오른쪽 어깨가 처져가지고 이렇게 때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네.
요런 느낌으로. 예.
그냥 업어치는 느낌?
예, 예, 살짝 업어치는 느낌. 이런 느낌. 퉁. 퉁. 여기가 근데 이렇게 너무 많이 떨어지면 안 돼요. 여길 늘린, 여기, 여기만 늘린다고 생각하다 보면은 조금 회전축이 약간 이렇게 일어나요.
아, 네.
저 보시면 여기서 여기를 쭉 이 가동 범위로 늘린다고 생각하면 회전축이 조금 올라와요. 이렇게. 지금은 다 회원님 보면 이렇게 쓰잖아요. 지금 그게 아니고 쭉 이렇게 쭉 이렇게 늘린다고.
아, 여기 그냥 쭉 늘린다는 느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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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잡혀 있는 상태에서 잡을 때 지금도 이렇게 벌리면 안 돼요. 그냥 힘 빼고, 예.
네.
힘 빼고, 그렇지. 어깨에 최대한 힘 안 들어가게. 예. 여기서 이제 왼발 킥하고 쭉 스톱해 보세요. 왼발 킥 쭉 스톱. 그렇지. 그리고 뒷다리 돌리면서 무, 이게 회전 순서예요.
네.
발 돌아, 그러니까 뒷다리 돌아가고 무릎 돌아가고 골반, 허리, 상체 회전력 쭉. 기, 지금 기울기도 잘못됐어.
어, 아래도
기울기. 또 여기서 약간 뒤로 이렇게 넘어가려고 그래. 이 기울기가 여기만 늘린다고 생각해야 돼. 여기만. 둥, 둥 이런 느낌으로. 예, 예, 예. 자, 다시 한 번만. 조금 어렵죠? 첫 시간인데.
네, 조금 어렵.
예. <clears throat> 회원님 같은 경우는 지금 코킹을 유튜브에서 보긴 봤지만 굳이 안 들어가되는 그런 궤적을 갖고 있어가지고 이것도 지금 이것만 잡아놓으면은 코킹이 잘 일어나요.
네. 아, 네.
아셨죠? 그러니까 굳이 막 인위적으로 지금 회원님은 막 코킹 넣고 할, 아니, 안 해도 돼요, 지금.
아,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 네.
이 가동 범위면은 측면에 잡아놓고 내 회전력을 강하게 썼을 때 팔이 이렇게 반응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코킹이 나오게 좀 만들 수 있어요. 지금은 힘 들어가는 단계가 아니에요. 여기서 회전이 들어갔을 때 탕 들어가고 들어가는 순간 빼낼 때 이때 힘, 이때 힘 쓰는 거예요.
아, 여기 요- 거의 다 올라왔는데.
예, 예, 예.
네.
들어와서, 여기서 들어왔을 때 이때 힘 쓰는 거예요. 이때 말고는 팔에 힘쓸 구간이 없어요. 그냥 다 힘 빼고 퉁 이때만.
아, 네. 힘을 안 준다는 게 진짜 안 준다는.
예, 예. 그냥 팔에 공 잡는 것도 그냥 계란 깨지지 않, 않을 만큼 잡고 있듯이 그 정도로 잡고 있다가 넣었다 빠질 때만 딱 쓰는 거예요. 넣었다 빠질 때만. 근데 이 단계까지 말고 계속 측면에서 잡힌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한번 잡아보세요.
네.
왼발 들고, 그렇지. 골반 살짝만 빼고, 그렇지. 좀만 더 빼고 골반, 그렇지. 그렇지. 무릎 살짝만. 너무 많이 구부리지 말고. 오케이. 홈 잡고. 오케이. 요걸로 쭉 여기 앉는다는 느낌으로 오른다리를 쭉 밀어보세요. 한번. 아셨죠? 고. 다시. 쭉. 그대로 중심 뒤로 와보세요. 그대로 중심 뒤로 와보세요. 뒤로.
이렇게요? 네.
예. 골반 뒤로 빼고 뒤로 앉는다는 느낌으로. 예. 오케이. 다시 무릎이 앞으로 죽으면 안 돼요. 다시 뒤로 앉는다는 느낌으로. 힘이 많이 딸릴 거예요. 부들부들거리고.
어, 네.
예, 힘들죠? 뒤로 넘어갈 것 같죠? 좀만 더 앉아보실게요.
지금 이 자세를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네.
아셨죠? 그래야 하체 중심 이동이 원활하게 돼서 기본기가 잡혀요.
집,
회원님, 이것만 잡혀도 공 좀 때릴 수 있어.
오, 네.
아셨죠?
집에서 그냥 이 연습, 이 자세를 좀 연습하면 도움이 될까요, 그러면?
예, 예, 예. 요 자세에서 상체 조금만 세우고, 그렇지. 그 다음 앞으로 다시 중심 이동 해보세요. 예, 다시 뒤로. 회전은 먹지 마세요.
네.
다시 앞으로 쭉. 이때 회전 이렇게 넣고, 예. 여기까지만 딱 넣으면 돼. 다시 뒤로. 엉덩이 뒤로 빼면서 뒤로. 그렇지. 다시 넣어주면서 중심 앞으로. 상체는 여기.
아, 네.
그때 상체 위치는 무조건 여기. 쭉.
옆에 보고, 네.
예. 쭉. 오케이. 풀어주세요. 하체 많이 힘들어요?
어, 조금, 힘-
좀 힘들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안 쓰던 부위이기 때문에 워낙 지금 골반이라든지 이런 데가 약간 뻣뻣하면서 많이 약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기능들을 살려주면서 업그레이드 시켜주면서 이제 중심 이동이 원활하게 될 때부터가 회원님이 이제 아, 내가 공을 좀 던지는구나 제대로 이렇게 느낄 수가 있어요.
어, 네.
오케이. 아까 이 자세로 항상 스타트에서 던지는 거 지금 연습할 때.
네.
그리고 항상 디디고 나서 그 다음에 회전 먹는다고 생각하고, 회전 뒤에 항상 스로잉. 지금 올려다 놔보세요, 팔. 네. 올려다 놓고, 올려다 놓고 이 자세에서 쭉 회전만 써보세요. 회전만. 쭉. 다시. 쭉. 지금 여기서 디디는데 왼발 킥하고 이제 착지하러 들어가는데 지금 여기도 디디고 있어, 지금. 오픈이 엄청 심하죠?
네.
그러니까 이만큼 열렸는데 이 상체를 어떻게 닫아요? 그렇죠? 힘들어요, 그러면. 일자로. 제가 수건 놔드릴게. 이쪽 라인 디딜라고 하세요. 네, 그렇지. 이쪽 라인. 그렇지, 그렇지. 던져보세요. 약간 열렸죠?
네.
다리를 멀리 내려고는 하지 말고 왼발. 왼발 절대 멀리 내려고 하면 안 돼요.
그냥 맞춘다는 생각으로.
네, 그냥 라인만 맞춘다고 생각하세요. 라인만. 네, 다시. 쭉. 이 왼발의 타이밍을 맞추는 거예요. 양손에. 아셨죠? <clears throat> 킥할 때 다리 올라올 거 아니에요. 그쵸? 글러브 손하고 글러브 손도 여기 있다가 같이 올려보세요. 그렇지. 또 같이 내리고. 디디지 마시고. 다시 한 발만 더 이쪽. 오케이. 다시 올려보세요. 쭉. 다시 내리고. 그리고 양팔 같이 이렇게 벌렸다가 다시 돌아와 보세요. 고. 쭉 벌리고. 이때 중심 잡아야 돼요, 회원님.
걸렸을 때, 네.
네. 그리고 다시 돌아와야 돼. 네, 디디지 말고. 지금 이런 밸런스가 안 잡혀 있죠. 그러니까 지금 양팔에 대칭 쓰는 거랑 이 하체 중심 이동이랑, 이동이랑 너무 초보이셔서 안 잡히는 거야. 지금 이러한 약간 기본적인 기술 훈련을 통해서 이 양팔에 대칭 쓰는 거랑 이런 걸 좀 습득을 해야 돼요, 지금. 쭉, 오케이. 쭉. 완전히 글러브 팔 같이 손 올렸다가 내렸다가 같이 하고, 하고 한번 쭉 내려서 이렇게 한번 맞춰보세요, 한번. 고.
쭉. 아, 상체 위치, 상체 위치.
어, 네.
네, 그렇지. 항상 디뎠을 때 이렇게 연습하세요. 다시 한 번 더. 글러브 팔이랑 던지는 팔이랑 왼쪽 다리랑 다시 한번 쭉 맞춰보세요. 한번. 퉁 이렇게. 얘는 글러브 팔 쪽은 좀 내가 중체중이 체중이 쏟아지지 않게 좀 열리지 않게 좀 막아주고 잡아주는 역할만 잘 해주면 돼요. 힘 빼고.
네.
아셨죠? 그냥 자연스럽게. 그 다음은 나중에 또 설명드릴 테니까 일단 이렇게 퉁 한번 잡아보세요.
또 여기 있다. 또 여기 있다. 미리 나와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 다운 치지.
쭉. 그렇지. 잘했어요. 잘했어요.
네.
잘했어요. 그러니까 글러브 팔은 자꾸 양팔에 대칭 썼다가 그 다음에 회전에서 스로잉 나올 때 이제 분리되면서 양팔은, 그러니까 양팔에 대칭 그리고 분리. 네, 다시 쭉 잡았죠. 그렇죠? 회전 쭉. 그렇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지고 오면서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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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로잉. 이렇게 이 밸런스를 한번 던져 볼게요.
알겠어? 언제 튕기라고?
음, 지금 봐봐요. 여기서 회전으로 회전으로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 이렇게 넘, 넘겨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만 오잖아요 지금. 나중에는 체중 이동을 할 때 저희가 정지된 상태에서 투수는 공을 던진단 말이에요. 그 경사진 곳에서 마운드는 왜 경사가 졌냐면은 그 병진 운동 추진력의 힘을 받으려고 경사가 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모아둔 힘을 모아둔 힘을 이렇게 써서 회전으로 강하게 회전력을 일으켜서 넘겨서 공에 체중이 실리게끔 만드는 거예요. 근데 체중이 지금 실리질 않으니까 자꾸 축이 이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 아셨죠?
네.
앞으로 앞으로 좀 와보실게요. 이 마지막으로 내 회전으로 넘겨서 공을 누른다는 느낌을 한번 느끼게 해줄게요. 팔을 쓰지 말고 팔을 쓰지 말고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부위가 어디였죠?
네.
여기 부위.
네.
아까 그리고 회전 여기부터 스타트 걸고 이렇게 잡아놓은 상태에서 잡아놓은 상태에서 그 회전 스타트와 함께 빵 이렇게 넘겨서 공 강하게 눌러보세요 한번.
네.
쭉. 오케이, good. 쭉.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쭉. 나이스. 끝까지, 끝까지 이렇게 쭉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끊지 말고. 라스트. 쭉. 오케이. 자, 그 쏟아지는 힘 받으면서 쭉. 잘했어요. 회원님, 자, 여기서 던지는 거 한번 스피드 재줄게. 한번 던져보세요. 공 여기 있잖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몇 나와요, 지금? 내가, 제가 회원님 가능성 있다 그랬죠? 백 킬로미터 그냥 넘는다니까. 이거를 저기서 그냥 거리 내서 던지면은 나중에 터득했을 때 백십 킬로미터 그냥 넘어요, 회원님은. 다시 한번 던져보세요.
백이. 그러니까 이게, 이게 회원님의, 회원님의 병, 그 추진력에 대한 그 힘이에요. 나아가는 힘, 병진운동의 힘. 예. 회원님도 아마 잘 생각하면 저기서 던질 때 못 썼을걸요, 아마. 그쵸? 이 쏟아지는 힘을 못 받았을 거예요, 아마. 쓰러, 쓰러지는 듯한 이 힘을. 저기서도 똑같이 던지면 돼요. 절대 안 쓰러져요. 아셨죠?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형 봐봐, 봐봐, 봐봐. 또 봐, 다시 백오 나왔어. 어이, good, good, good. 공 모으실게요. 아까 저기서는 막 구십, 팔십칠 막 이렇게 나왔는데 잘 나오는 거 구십사, 십 킬로미터 차이가 나잖아, 십 킬로미터. 이게 몸 쓰는 거에 의해서 있잖아요. 앞에서 던지든 뒤에서 스피드는 스피드는 똑같아요. 어차피 초속이기 때문에.
네.
근데 요 앞에서는 몸을 더 잘 쓰기 때문에 잘 나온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저기서 저 거리 나가서 저 먼 거리에서 자꾸 사람한테 자꾸 이렇게 줄라는 버릇을 주면은 다 이렇게 모시는 거예요, 그냥. 회전 축도 없이. 그냥 지금처럼 이 회전으로 넘겨서 이렇게 때리려고 그래야 되는데, 공을. 그게 컨트롤 오히려 더 잘 돼요.